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아멘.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사흘을 기다리신 예수를 생각하자. 예. 오늘은 사흘을 기다리신 예수를 생각하는 아침 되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이는 승리의 선포였지요. 이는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다는 선포였지요. 구원을 완성했다는 선포였습니다. 이 선포를 듣고 마귀는 아마 놀랐을 겁니다. 승리한 줄 알았는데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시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깜짝 놀랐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실패했다고 하셔야 되는데 다 이루었다고 하셨다. 오늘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마귀는 실패했습니다. 진리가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사흘을 땅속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기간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 마귀가 코웃음 쳤을 겁니다. 어, 다 이루었다 하더니 그러면 그렇지. 승리한 줄 알았을 거예요. 악한 무리들은 더 저들은 사나워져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잡으려고 다녔어요. 제자들이 두려워 숨어 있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세월이에요. 시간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은 안식일 후 첫날까지를 손꼽아 기다렸어요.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도 사흘을 기다려야 하셨어요. 승리하셨어도 사흘을 기다려야 하셨어요. 아무리 마귀가 조롱하고 사탄이 조롱하고 저들이 승리한 것처럼 기세 등등해도 사흘을 기다려야 했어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 기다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유명한 미국의 여류 시인인 페트 반저는 이런 경험을 얘기합니다. 부활주일 아침 예배를 드리고 막 교회 문을 나서는데 꽃파는 나이 많은 노파를 보았습니다. 오랜 세월에 주름살은 깊게 파였고 그의 몰골은 아주 초라했습니다. 그런데도 그의 얼굴을 보니까 환하게 웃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물었어요. 얼굴을 보니 환하게 웃으시는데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그때 그 노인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나처럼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아픈 일도 많이 겪고 어려운 일도 많이 겪고 실망스러운 일도 많이 겪습니다. 나는 그때마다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예수님 삼 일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나는 그때마다 스스로 나 자신에게 말합니다. 사흘만 기다리자. 사흘만 기다리자. 오늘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서도 진리가 실패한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사흘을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실패한 것 같을 때, 내 인생 다 실패했다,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사흘을 기다려야 합니다. 악이 승리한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나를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내게 잘못을 저지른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초라해지고 볼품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사흘을 기다려야 합니다. 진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의 형편과 상관없이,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다 이루었어도 기다려야 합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오늘 승리해도 땅 속에 있으리라. 오늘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초조하고 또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에 부활의 아침이 옵니다. 오늘 예수님이 기다린 그 시간은 필요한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냥 시간을 정하는 게 아닙니다. 유대 민족이나 한국 사람이나 죽은 후에 삼일장을 합니다. 그 이유가 똑같습니다. 삼 일은 죽음을 완전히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삼 일이 되면 그래도 살아나지 않으면 죽었다고 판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일장을 합니다. 그 삼 일이 필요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죽으셨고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었고 무덤에 들어가셨고 그 돌 무덤에 큰 돌로 막았고 가이사의 임목을 해서 인을 쳤고 로마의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고 예수는 확실히 죽었고 매장되었다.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시간이 그게 삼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진리의 사람들에게도 정말 하나님이 일으킬 만하다, 하나님이 축복할 만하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만하다, 하나님이 그런 시간을 갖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사흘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한 시간에 늦지도 않고 이르지도 않고 반드시 그때에 확실하게 부활의 아침을 주십니다. 오늘 삼 일 동안 기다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혹시 기다림에 지쳐있는 분들이 계시면 좀 더 기다릴 힘을 달라고 반드시 부활의 아침을 주실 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좀 더 많이 생각하는 기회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만 생각하는 한 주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첫날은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가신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죽으러 가면서도 찬미하고 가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십자가 질 때 찬송하면서 져야 합니다. 둘째 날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순종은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순종은 하나님 앞에 놀라며 슬퍼하며 심히 괴로워 죽게 되었다. 핏방울이 땀방울이 되는 것처럼 밤이 맞도록 예수님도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기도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냥 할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말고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가 순종하려고 하면 다 순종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악을 이기셨습니다. 정말 사랑으로 악을 이긴다는 것은 아픈 일입니다. 힘드는 일입니다. 괴로운 일입니다.
정말 똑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승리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린 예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 항상 예수의 방법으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침묵하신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오늘 억울한 일을 당해도 정말로 변명하고 싶어도 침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면, 주님이 기뻐하는 것이라면 우리 침묵해야 합니다. 잠잠해 힘들어도 우리 하나님 앞에 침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이루셨다. 다 이루신 주님을 생각했어요. 우리 감정은 흔들릴 수 있어요. 변할 수 있어요. 우리 믿음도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내 구원을 다 이루셨다. 오늘 그거 하나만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흔들리는 믿음을, 그리고 약해지는 믿음을 우리가 세워가야 하고 유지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사흘을 기다리자. 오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데도 기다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응답했는데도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요. 너무도 큰 일을 순종했는데도 기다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 사흘을 기다리신 예수님 생각하면서 부활의 아침까지 기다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님만 생각하는 한 주간을 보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저희들이 되어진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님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참고 기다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 생각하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살고 일하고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예수의 제자인 것을 보게 하시고 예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이 세상과는 다른 사람들임을 알게 도와주시고 세상과는 다르게 사는 자임을 알게 보여주시옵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생각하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수고하신 모든 하나님 찬양단들 기억해 주시고 크신 은혜로 갚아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 예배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수고한 주의 종들도 기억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오늘 아침에 대접을 하는 이현지 권사님에게도 크게 갚아주시고 그의 하는 모든 일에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일일이 구하지 못했지만은 참여하며 기도하며 주님께 물질을 바치며 몸과 마음을 바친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 주님 예수님처럼 살 수 있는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